러시아하고 중국의 군사동맹, 군사동맹, 이걸 준군사동맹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시적으로 군사동맹을 맺은 상태는 아닌데 이 사람은 되게 웃기는 표현을 씁니다. 러시아하고 중국이 정말 웃기는 표현을 써요. 보실래요? Not allies, but better than allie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맹은 아닌데 동맹보다 나아. 이게 예? 이게 칠월달 뭐 이렇게 지금 언론, 해외에서 언론 보도인데 이제 일단 이거에 대해서 일단 처음에 이제 삼월달에는 군사동맹 관계 없어, 계획 없어라고 이게 브이오에이에서 나온 건데 중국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 맞서기 위해 러시아와 군사동맹 계획이 없다고 이렇게 삼월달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삼월달에 이렇게 얘기했었다가 음, 이게 이제 이게 칠월달에 했었던 걸 우리나라에서는 시월달에 보도가 됐죠. 이렇게 지금 여기 보면 Economic Times 이렇게 돼서 칠월 기사입니다. 칠월. 칠월에 이렇게 얘기 나왔던 걸 우리나라에서는 시월에 한경에서 이렇게 동맹은 아니지만 동맹보다 낫다라는 이런, 이런, 이런 보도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끝나면 다행인데 내일 만나거든요. 내일 지금 만나나? 화상회담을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그 시, 화상회담을 앞두고 여기서 제가 지금 재밌는 트윗이 있어요. 저도 이거 페북에서 본 건데 그래서 이제 좀 더 좀 자세히 봤습니다. 여기서 Announcing tomorrow's virtual summit of Putin, 이게 virtual이라는 게 화상회담이에요. 푸틴과 시 사이에서 크레믈린의 대변인이 얘기를 했다. 지금 매우, 매우 뭐 이렇게 tense하다. 그러니까 뭐 tense, 이 지금 그 급박하다라고 해야 될까요? Security situation이 매우 급박한데 유럽이. 그러면서 between 아마 이게 여기서 allies 이렇게 나왔어요. 모스크바와 베이징 사이에 동맹. 그리고 이분은 지금 그 블라, 그 거기 뭐예요? 블라디보스토크가 아니라 어디죠? 어. 어, 블라디보스토크였나? 제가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분 국제정치학, 아, 그러니까 국제관계학, 아이알, International Relationship을 연구하시는 학자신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His choice of the word allies is hardly accidental. 이거 그냥 사고가 아니라는 거죠. 이거 동맹이라는 말 자체를 고른 거 대단히 의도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원문이 된 타스통신, 그 옛날 여기 이제 거의 러시아 기관지라고 볼 수 있죠. 여기를 이렇게 봤어요. Called Video Summit between 푸틴과 시 사이에 그 십이월 십오일 이 회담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여러분 일단 이 얘기가 나옵니다. Between the allies, between Moscow and Beijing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야, 이게, 이게 지금 여기 동맹급 관계를 둘을 격상한다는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 십칠만 병력을 갖다 놓고서 동맹급 관계로 격상시킨다는 거예요. 맨날 better than allies 이렇게 얘기하더니 동맹보다 낫지 우리 관계는 이렇게 얘기하더니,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더 포인트가 있어요. 둘 국가는 여러분 어떤 거죠? 그러니까 지금 민주주의 summit을 하고 있죠. 미국은 민주주의 summit 한다고 백 개 이상의 나라를 모아놓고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하고 러시아는요, 딸, 꼴랑 두 나라가 만나서 둘이 얘기하면 끝이에요. <laughs> 얼마나 의사결정이 빠릅니까? 전쟁 수행 능력 장기적으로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전쟁 수행 능력이 어느 쪽이 더 높, 높은가에 대해서 물음표가 찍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는 민주주의 국가 summit을 하니까 이거는 뭐예요? Autocracy? 이거 뭐 독재 국가 autocracy summit 해야 되나? 독재 강국 두 나라가 모여서, 자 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또 생각을 해야 될 게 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전쟁 준비를 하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쳐들어갈 때 뭐 중국군이 거기 와서 도와, 돕겠어요? 군사 동맹이라고, 아니 동맹이라고 해서 군사, 이게 군사 동맹이 아닌 거야. 군사 행동은 약, 약 쪽에서 독자적으로 하고, 독자적으로 그때 독일하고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 때 한 것처럼, 그리고 서로 연, 링크가 되어 있는 건 대전략에서 같이 행동해 주는 게 서로에게 이익, and 러시아는 군사력, 그리고 자원이잖아요. 자원. 자원을 중국한테 공, 어, 그러니까 특히 에너지 자원을 중국한테 공급할 수 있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경제 동맹, 경제적 그 동맹 and 군사적 동맹 이렇게 되는 거죠. 군사적 행동은 같이 하지 않고 따로따로 하지만 대전략에서 공유하고 전략 목표를, 그리고 자원이나 경제적인 것은 심하게 링크를 하고 뭐 이런 거죠. 지금 러시아가 겨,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을 수행했을 때 보급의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 당연히 경제력이 약하니까. 그거를 중국이 또 supporting을 하고, 이거 여러분 이거 두 나라 또 철도로 연결되어 있는 이 나라들이 골 때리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중국이 러시아한테 물자를 보급하고 철도로 물자를 보급한다고 미국이 바다에서는 몰라도 응? 철도라는 건 <laughs> 거기다가 폭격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세계대전 나는 거지 뭐. 응? 지금 여러분 세, 세상이 정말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거고, 우리가 역사 속에서나 보던 그, 그 매머드한 이벤트가 지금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 자, 내일 보고, 내일 이 정상회담을 보고 에너지 문제, 에너지 문제를 그 모스크바는 계속 문제, 머리가 아파하잖아요. 이거 유럽으로 수출하는 거 끊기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그거만큼을 또 중국이 어떻게 소비를 해주는지, 그리고 군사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서로가 supporting 할지 이거 정말 중요한 회담이 열린다, 이렇게 생각을 해, 해야겠죠? 네, 일단 지켜봅시다.